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월요일 말씀을 나눌 이형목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렸을 적 읽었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대지의 신 가이아와 그 아들인 우라노스, 폰토스와 같은 신들에 의해 천지가 창조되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조금 더 성장한 후 학교에서는 빅뱅으로부터 터져나온 물질들이 뭉쳐져 지구가 만들어졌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시작에 대한 여러 가지 신화들과 가설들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무엇이 이 세상의 시작을 말해주는 진짜 이야기일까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창세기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살아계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In the Beginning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빛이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어둠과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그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물 가운데 공간이 생겨 물과 물이 나누어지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셔서 공간 아래의 물과 공간 위의 물을 나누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간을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 아래의 물은 한 곳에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은 식물, 곧 씨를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땅 위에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땅이 식물, 곧 씨를 맺는 식물을 그 종류대로, 씨가 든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성경의 가장 첫 구절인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진짜로 믿으시나요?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의 시작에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음을 영원 불변한 진리로 믿으십니까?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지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아멘. 이 세상은 형태가 없고 비어있는 어둠의 상태였습니다. 시간이라는 개념과 공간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는 공허한 상태였던 것이죠. 아무런 질서가 없는 혼돈과도 같은 상태에서 하나님은 질서를 창조하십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면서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이 세계 가운데 등장시키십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존재하는 시간과 공간에 하나님이 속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개념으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이 있기 전에도 존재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인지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며 공간을 초월하여 어디에나 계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무질서 가운데 질서를 창조하시고 이 세계를 계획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하나님 없이 세상의 시작을 설명하기 위해 여러 가설들을 내놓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이 세상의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빛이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어둠과 나누셨습니다. 아멘.
첫째 날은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에 물을 위, 아래로 나누어 하늘을 만드셨으며 셋째 날엔 땅과 바다와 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십니다. 존재 자체로 완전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구성하기에 필요한 것들을 순서대로 그리고 막힘없이 그 순간에 창조하십니다. 또한 사람들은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즉, 재료가 없이는 무언가를 짠 하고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창조의 활동들을 말씀을 통하여 이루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땅은 식물을 내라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 어떤 재료가 아닌 자신의 말씀을 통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신 것입니다. 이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보시면서 빠지지 않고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게 만들어졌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전능하시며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아름답게 바라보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때로는 이 놀라운 말씀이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으로 재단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